대전 추동성결교회를 섬기는 김덕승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앞에서 이끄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신명기 1장 33절 말씀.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여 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앞에서 행하시며 인도하셨던 하나님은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사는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의 나라 천국에 이를 때까지 앞서 행하시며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신명기 1장 30절 말씀을 보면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앞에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앞에서 이끄시는 하나님은 첫째, 모든 일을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 속에는 우리의 앞날에 일어날 모든 일을 예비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 이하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 앞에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가나안을 향하여 갈 때 그들이 가는 길은 전에 전혀 가보지 아니한 광야 길이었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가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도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삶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아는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예비해 놓았다는 사실입니다. 앞에서 이끄시는 하나님은 두 번째, 목전에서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목전이란 말은 눈으로 볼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곳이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1장 30절에 하나님께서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당면한 문제의 목전에서 항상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목전에서 어떻게 보호하셨는지 신명기 1장 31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데 아버지가 아들을 안는 것 같이 위태로울 때, 어렵고 힘들 때, 마음이 괴로울 때, 지치는 일이 있을 때 우리를 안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앞에서 이끄시는 하나님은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생길을 보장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33절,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나의 인생길을 나보다 먼저 앞서 가시면서 인생길을 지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인생의 행로 속에서 장애물이 생기고 걸림돌이 있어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절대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CTS 시청자 여러분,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우리의 인생을 예비해 주시고 목전에서 역사해 주시고 나의 인생길을 보장해 주실 줄 확신하면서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